자, 이번에는 광어채비 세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어채비 같은 경우는 제일 쉽게 사용하는 게 팔로마매듭 제일 많이 사용하는데, 팔로마매듭부터 좀 설명을 드리면, 팔로마 매듭은 광어 같은 경우는 이제 쇼크리더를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쇼크리더 같은 경우는 보통 카본사, 무조건 카본사 쓰시는 게 좋고, 이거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모노필라멘트 5호인데 카본사 4호나 5호, 4.5 이런 걸 쓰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카본사 4.5호를 쇼크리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팔로마 매듭은 그 쇼크리더를 사용하지 않고 합사에 직결을 할 수도 있거든요. 직결하는 방식, 사실 쇼크리더를 팔로마 매듭할 때는 크게 주의할 게 없습니다. 없는데, 직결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방식은 지금 이쪽이 로드 쪽이고 이쪽이 뽕돌 쪽이다 라고 봤을 때에는, 꽂으실 때 어느 훅을 사용하든지 상관없지만 바늘은 무조건 봉돌하고 반대쪽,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늘이죠. 하늘을 바라봐야 됩니다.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접으신 다음에, 이렇게 꽂을 수도 있고 이렇게 꽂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꽂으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꽂으셔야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로마 매듭 너무 간단해서 제가 단차는 보통 한 짧게 저활성도에서는 한 30cm도 주기도 하고요. 겨울 같은 때. 활성도 높을 때는 거의 80cm, 1m 가까이도 주기도 해요. 줄이 많이 날리거나 할 때는. 근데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매듭을 합니다. 똑같아요. 합사에다 직결하실 때는, 매듭할 때는 그냥 이렇게 매듭 묶어버리시면 돼요. 묶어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걸 벌려서, 이거는 항상 똑같은 얘기니까 벌려서 넣으시고, 그리고 요 훅아이 쪽 위에서 안 되게끔, 그리고 얘는 단차를 좀 맞추는 거잖아요. 단차를 내가 원하는 그 봉돌하고 바늘하고 단차를 맞추는 거니까 이 경우에는 같이 잡아당기는 게 좋습니다. 같은 텐션으로 잡아당겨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그대로 단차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펴볼게요. 펴보면 요런 식이 되죠. 요런 식이 되는데, 얘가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어떻게 보면 약간 돌아다닌다고 그래야 되나? 이렇게 바짝 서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항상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밑에 줄이죠. 봉돌로 가는 줄을 다시 가져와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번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요. 꽂아주셔서 이렇게 해서 잡아당겨 주셔야지만 완성이 됩니다. 완성이 됩니다. 이 매듭이 훅 아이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꽉 잡아당기면 오히려 어떻게 보면 약간 위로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죠. 이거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입니다. 웜을 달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여기에 이쪽 편에 도래를 다시고 그 다음에 봉돌을 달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사에다 직결하실 때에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팔로마 매듭을 하시면 되고요. 같은 팔로마인데 쇼크리더를 사용할 때는 이 팔로마 매듭이 약간 달라져요. 제가 그래서 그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모노줄이지만 카본줄이라고 치고요. 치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offset hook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offset hook을 해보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이쪽 바늘, 이쪽 끝이, 라인 끝이 봉돌이 달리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자, 이 부분 바늘 끝이 위 하늘을 보게끔 해줘야 되거든요. 내가 원하는 부분에서 접어서, 자, 줄이 굵으니까 잘 안 접히니까 한번 그냥 확실하게 딱 접으세요. 좀 눌러가지고 접은 다음에, 자, 바늘 끝이 위로 가게끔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넣어야 되겠죠. 넣었죠? 넣었죠? 넣은 다음에 이번에는 매듭을 똑같이 해야 되겠죠? 자, 얘는 매듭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세게 하지 마세요. 남겨두세요. 이만큼. 남겨두는 이유는 일단 그렇게 해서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고요. 똑같이 훅 아래쪽을 잡고 당기는데, 그러니까 얘를 왜 이만큼 남겼는지를 지금 당기면서 설명을 드리면, 이게 여유가 좀 있어야지만 파마가 안 생깁니다. 합사처럼 꽉 묶은 상태에서 잡아당기면은 마찰 때문에 파마가 생겨요. 그러니까 줄이 오글오글해진다는 거죠. 뭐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느슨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침을 바르고 꽉 잡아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잡아당겨야지만 보시면은 파마가 거의 안 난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파마가 안 났죠? 안 난 상태에서 똑같습니다. 이제 밑에 봉돌로 가는 줄을 가지고 와서, 자, 이 위에서 아래로 넣어서 이렇게 잡아당겨줍니다. 자, 잡아당겨서 이 매듭이 훅 아예 들어가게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얘도 약간 위로 섰죠? 이런 식으로 괜찮아요. 이게 맞아요. 이 상태에서 여기 봉돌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팔로마 매듭이 이제 합사에다가 직결을 하는 팔로마 매듭 똑같은데, 이제 이거는 쇼크리더죠. 카본사라고 치면. 근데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입니다. 합사는 바늘을 끼고 여기 바늘이 있다 가정하고요. 매듭을 하면 세게 그냥 어느 정도는 다 이 원이 사라질 정도로 매듭을 준 상태에서 요걸 넣어서 잡아당기면 되고요. 근데 카본사인 경우에는 매듭을 이렇게 하고 이제 중간에 바늘이 있다 치고요. 이렇게 하고 다 묶지 않고 이 정도 남겨놓고서 합니다. 남겨놓은 상태에서 바늘을 관통시키고 그 다음에 살살살 잡아당기는 거죠. 그 이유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마 때문에 그렇다. 파마. 그래서 여기 줄이 파마가 나면서 줄이 약해져요. 그럼 여기서 터질 수가 있거든요. 침을 발라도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팔로마 매듭은 차이는 요 차이만 있다. 카본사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 단차는 뭐 당연히 내가 원하는 만큼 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이 팔로마로 했을 때의 단점은 이건 유동이 아니에요. 고정입니다. 단차는 그냥 고정돼 있어요. 그래서 짧게는 할 수 있겠죠. 잘라서 여기 다시 연결하면 되니까 도래를. 그러면 이 단차가 줄어들겠죠. 근데 길게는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단차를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없다라는 단점은 있다라는 거 감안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카본사에 하는 팔로마 매듭하고 그 다음에 합사에 직결해서 하는 팔로마 매듭 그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광어할 때 단차를 주는 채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